이렇게 여러분이 귀신들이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서 결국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또는 악한 영이 악몽을 꾸게 하거나 귀신이 쫓아오는 꿈을 꾸게 될 때에는 반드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Pastor Jooeun 김주은 목사입니다. 오늘도 강력한 성령의 불세례로 모든 악한 영이 소멸되고 승리하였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시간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알고 깨닫기를 믿음으로 사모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시공간을 초월하여 악한 영을 소멸하는 하나님의 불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은 더러운 악한 영들, 특별히 과거의 상처로 마음의 병이 있는 분들, 악한 영의 공격으로 인한 겁과 두려움, 불안, 염려, 근심, 걱정, 공포, 또 자살 충동, 불면증의 영들이 어디로 어떻게 들어와서 나와 내 가족들의 영과 혼과 육을 공격하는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라면 잘 알다시피 우리는 태 속에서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태초의 죄로 인해 우리는 내 스스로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해도 죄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수많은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도 영적으로 보면 죄인인 것이고, 수많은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순간순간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선택에는 우연이란 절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수많은 과거의 선택 끝에 여기까지 왔고 만나게 되었지만 이 모든 선택이 아버지의 예정과 섭리와 은혜였기에 우리는 이렇게 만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산다면 얼마만큼 살 수 있을까요? 사람이 비싸고 좋은 것을 먹고 모든 사람들이 몸의 건강을 챙기지만 결국 100년도 채 살지 못하고 흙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 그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 동안에 우리의 원수, 마귀, 악한 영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고 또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천사장 루시퍼는 가장 아름답고 지혜가 충만한 빛의 천사였으나 하나님의 무별 위에 자신의 보좌를 높이고 하나님과 겨뤄보려고 하다가 강력한 저주를 받아 그의 부하 천사들과 함께 저주를 받고 타락하게 됩니다. 하늘나라에서 완전히 내어 쫓기게 되었어요. 마귀의 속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짐승이 바로 뱀입니다. 오늘 마귀에 대해 알아보고 말세의 마귀의 역사를 잘 캐치하여 승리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 뱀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사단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들어오는 주된 통로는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잠을 자고 있을 때 무의식 중에 우리의 꿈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통로의 길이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기도를 하지 않을 때 영적으로 방비하지 못하고 무분별한 상태에 있었을 때 그때 잠을 잘 때 특히 더 그렇게 됩니다. 우리의 의지와 생각이 잠깐 무의식 속에 들어가 있을 때 악한 영은 자신이 들어갈 수 있는지 계속 그 사람을 툭툭 건드려 보는 것입니다. 얘가 혼은 무의식적으로 들어갔지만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 안에 있는 영이 깨어 있는지 잠들어 있는지 계속 알아보려고 시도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귀신 이야기를 재미삼아 하는 것은 악한 영을 그 자리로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즐겨하죠. 제가 미국 집회에 한 미국인 청년을 축사하는데 그 청년 안에 뱀이 새끼 뱀처럼 바글바글 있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강력하게 예수 이름으로 나가! 그 몸에서 당장 나갈지어다. 더럽고 저주받은 모든 악한 영들은 파쇄되고 소멸될지어다. 강력하게 방언으로 성령의 불로 축사를 할 때에 그 사람 속에 있는 더럽고 추한 악한 뱀들이 모두 성령의 불로 서서히 녹아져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사람은 평소에 심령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취미를 가지고 있었고요. 유령이나 악령, 귀신 등의 할로윈 행사데이에 빠지지 않고 참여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귀신과 소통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귀신 영화를 보거나 범죄의 현장으로 가거나 죄에 대해 생각을 하거나 죄를 짓는 행동을 하거나 육적으로 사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속에 있는 악한 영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들어오기 위해서 틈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한삼서 1장 11절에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여러분이 귀신들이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서 결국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또는 악한 영이 악몽을 꾸게 하거나 귀신이 쫓아오는 꿈을 꾸게 될 때에는 반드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예수님은 날 위해 죽으셨고 나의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에게서 완전히 떠나라. 내 몸에서 나가! 내 몸에서 나가! 하나님과 성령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 성령의 불로 내가 명령하노니 내 안에서 지키고 있고 내 주위를 방해하는 모든 저주받은 악한 영아, 내 안에서 완전히 떠나가라. 하나님, 나는 당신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피로 다 발라주셔서 악한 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내 안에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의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계속 반복해서 계속 반복하면서 기도를 하세요. 영적으로 악한 영이 소멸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도할 때에 반드시 느껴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